안녕하세요. 간밤에 기다리던 비가 왔는데 제 송이가 있는가 없는가 산에 한번 올라가 봅니다. 자, 좋은 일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계속 위에 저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 긴가 아닌가 모르겠네요.
저 머리
아, 밟았나. 비가 오니까 비가 와서 멀리서도 보이는데 밟은 것 같은데. 아휴, 송이가 익히기 하네요. 잎사구는 다 없고 그냥 맥없이 그냥 부러지네요. 송이가 끝났나 봅니다. <clears throat> 벌레 먹고 이파리 넣고 묻어놓지만 바짝 말랐네요. 안에 뽑을까? 안에는 흙이 와, 잠 안에는 비가 안 들어가. 안 뽑히나? 어디로 갔나?